자, 이제 요게 주축 위치 센서거든요. 이게 어디 들어가는 거냐면은 여기 들어가요. 여기. 자, 보시면은 여기 안쪽에 여기 이렇게 결합이 되는 거거든요. 이렇게. 근데 만약에 저기가 좀 뭔가 이물질이 꼈거나 그럴 경우에는 아까 여기 사이 있죠? 여기 사이를 살짝 불어주세요. 후 불어주세요. 그러면은 이제 다시 돌아올 확률이 있어요. 다시 잘 될 확률이 있고, 꽂으실 때는 여기 판 보이시죠? 이 판 요 사이를 이렇게 지나가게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. 요 나사, 이 나사로 여기 살짝 껴주시고, 그리고 그 옆에 하나 더 껴주시고, 자, 어느 정도 잠그고, 그리고 이 안쪽을 보면서 위치를 맞춰주는 거예요. 닿으면 안 되고 그 플라스틱 사이로 이 판만 들어가게 이렇게 위치를 맞춰주고, 조여주고, 조여주고, 그리고 요 선은 이쪽으로 뺄게요. 잘 넣으면 돼요. 잘 넣으면.
자, 잘 넣으셨으면 요 선 나왔죠? 이게 이제 그냥 마지막 하나 있던 거에서 들어가면 돼요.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제 컨트롤 박스는 끝이 났습니다.